아담은 누굴 낳았어요?
가인과 아벨.
가인과 아벨. 아벨이 죽었죠. 가인에 의해서.
아멘.
그래서 아벨 대신에 누굴 낳았어요?
셋.
셋을 낳고, 셋은 에노스를 낳고, 에노스는 게난을 낳고, 게난은
에노스.
라메.
마할랄렐을 낳고, 마할랄렐은
라마.
야레스.
라메.
야렛을 낳습니다. 야렛은 에녹을 낳았고, 에녹은 가장 오래 산 므두셀라, 셀라를 낳았고, 에녹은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예, 하나님과 뭐 하다가?
동행하다.
동행하다가, 몇 년을 동행하다가 그래서 승천했습니다.
삼백 년. 아멘.
그죠? 모양이 변화됐죠?
아멘.
그리고서 승천했죠? 자, 므두셀라는 라멕을 낳았습니다.
아멘. 아멘.
그죠? 라멕, 아담은 셋을 어, 백삼십 세에 낳았고, 그래서 셋은 에노스를 백오 세에 낳았습니다. 에노스는 게난을 구십 년에, 구십 세에 낳았죠. 게난은 마할랄렐을 칠십 세에 낳았고, 마할랄렐은 야렛을 육십오 세에 낳았고, 야렛은 에녹을 백육십이 세에 낳았고, 에녹은 므두셀라를 육십오 세에 낳았고, 므두셀라는 라멕을 백팔십칠 세에 낳았고, 라멕은 노아를 백팔십이 세에 낳았습니다.
오, 주여.
자, 아담 셋을 백삼십 세에 낳았고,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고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습니다.
아멘.
셋은 에노스를 낳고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고 구백십이 세에 죽었습니다.
아멘.
에노스는 게난을 구십 세에 낳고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고 구백오 세에 죽었습니다. 게난은 마할랄렐을 칠십 세에 낳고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고 구백십 세에 죽었습니다. 마할랄렐은 야렛을 육십오 세에 낳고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고 팔백구십오 년에 죽었습니다. 야렛은 에녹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고 구백육십이 세에 죽었습니다. 에녹은 므두셀라를 육십오 세에 낳고, 맞죠? 삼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고 삼백육십오 세에 승천했습니다.
아멘.
므두셀라 라멕을 백팔십칠 세에 낳고 어, 칠백팔십이 년에 자녀를, 이 년까지 자녀를 낳고 구백구십, 구백육십구 세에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낳았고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고 칠백칠십칠 년에 하나님 품에 안겼습니다.
아멘.
노아는 오백이 세에 셈을 낳습니다.
아멘.
셈은 백 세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아르박삿은 삼십오 세에 셀라를 낳고, 셀라는 삼십 세에 에벨을 낳고, 에벨은 삼십사 세에 벨렉을 낳고, 벨렉은 삼십 세에 르우를 낳고, 르우는 삼십이 세에 네, 스룩을 낳고, 스룩은 삼십 세에 나홀을 낳고, 나홀은 이십구 세에 데라를 낳고, 데라는 칠십 세에 아브라함을 낳았습니다.
수를 골라.
노아는 셈을 오백이 세에 낳고 구백오십 년에 죽었습니다.
아멘.
그러면 사백사십팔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 다음에 셈은 아르박삿을 백 세에 낳았고 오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고 육백 세에 죽었습니다.
아멘.
아르박삿은 셀라는 삼십오 세에 낳고 사백삼 년을 지내며 아들을 낳고 사백삼십팔 년에 죽었습니다. 셀라는 에벨을 삼십 세에 사백삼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사백삼십삼 세에 죽었습니다. 에베, 에벨은 벨렉을 삼십사 세에, 삼십사 세에 낳고 사백 년을 지내며 어, 자녀를 낳고 사백삼십 년에 지내며 자녀를 낳고 사백육십사 세에 죽었습니다. 벨렉은 르우를 삼십 세에 낳았고 이백구 년에까지 자녀를 낳았으며 이백삼십구 세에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르우는 스룩을 삼십이 세에 낳고 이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고 이백삼십구 세에 죽었습니다. 스룩은 나홀을 삼십 세에 낳고 어, 몇 년이지? 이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고 이백삼십 년에 죽었습니다. 나홀은 데라를 이십구 세에 낳았고 백십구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백사십팔 세에 죽었습니다. 데라는 아브라함을 칠십 세에 낳았고 백삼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고 이백오 년에 죽었습니다. 자, 아브라함은 누구를 낳았어요? 이삭을 낳았습니다. 이삭은 누구를 낳았어요?
야곱.
야곱을 낳았습니다. 원래는 장자가 누구예요? 루벤인데 루벤 장자의 권위에서 쫓겨났어요. 자, 유다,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았습니다.
아멘.
자, 유다는 다말을 통해서 베레스와 누구요?
람 헤스론 헤스론
세라를 낳았습니다. 네, 베레스는 누구를 낳았어요?
헤스론 헤스론
헤스론을 낳았고, 헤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아미 낳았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았죠.
람을 라 아미나답 아미 라합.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요. 자, 오벳은 그죠? 다윗의 아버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입니다. 할렐루야!
아멘.